안녕하세요. 채다육입니다. 와, 햇살은 좋은데 이제 밖에 바람이 좀 많이 어, 불고 있어요. 여기 그 백봉, 백봉 분갈이 합식해주고 여기에다가 자리를 마련을 해주었답니다. 그리고 신동, 신동 지금 한창 꽃을 이렇게 피우고 있는 중이죠. 어, 저희 그 비닐하우스에서 이렇게 신동 꽃을 볼 수 있으면, 음, 다른, 음, 다른 화원에서도 지금 꽃을 피, 피우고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여기 홍미인, 홍미인. 홍미인은 지금 꽃을 제가 보고 싶어서 이 꽃대를 안 잘랐거든요. 이렇게. 근데 역시나 다육이 꽃은 그렇게 이렇게 뭐 이쁘지는 않네요. 이렇게 이제 신동처럼 이렇게 예쁜, 음, 이렇게 활짝 화려한 꽃이 저는 예쁜데 이렇게 이런 거 좀 지저분한 것 같아요. 이 꽃대를, 꽃대 조만간 이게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언성금, 언성금도 꽃이 예쁘고요. 아, 그리고 요즘 지금 막 여기저기서 꽃대가 이렇게 난리 부르스죠. 정신없이 꽃대가 나오고 있답니다. 네, 꽃대 여기 처리를 잘 하셔야 돼요. 어, 음, 예쁘다. 엊그저께 날씨가, 어저께는, 음, 날씨가 추웠거든요. 비도 오고. 그래서 어제 저녁은 이제 난로를, 저녁에, 어, 난로를 켜주고 아침에 문을 열어놓고 지금 이제 올라왔는데 여기 입구께 문을 열어놨더니 온도가 이렇게 좀 떨어졌어요. 만약에, 어, 아침에 문을 닫고, 어, 음, 닫았으면은 지금 이 시간에는 한 이십 도, 거좀 더 삼십 도 가까이 이십에서 삼십 도 정도 됐을 텐데, 제가 낮에는 이제 문을 아침에 이렇게 문을 열어놓고 간답니다. 그러면 이제 바람 환기도 통하고, 그리고 밤사이 그 바깥하고 온, 날씨가 추울 때 그 가스 난로를 피면 밤사이, 어, 바깥하고 온도하고 온도 차이가 나서 여기 한, 여기 막 이끼가, 이끼가 많이 껴요. 아, 이끼가 아니라, 어, 이슬? 이슬이 많이 맺혀요. 그래서 그 천장에서 그 이렇게 물방울이 떨어지, 이렇게 막 떨어지거든요. 물방울이 많이는 아니어도 이렇게 물방울이 떨어져서, 어, 그거 환기도 시킬 겸, 그리고, 음, 이제 가스에서 나오는 그런, 어, 그런 것도 환기를 시킬 겸, 시킬 겸 아침에는, 어, 일어나자마자 이제 환, 어, 이렇게 문을, 여기 입구 문을 여, 열어준답니다. 그래서 온도가 좀 많이 떨어진 것 같아요. 음, 지금 이제 가게 내려가기 전에 한번 아이들을 보고 싶어서 잠깐 올라왔답니다. 어, 한번 눈 맞춤 하고, 음, 그리고 이제 내려가서 또 열심히 일을 해야 되겠죠. 저녁 장사를. 아, 여기 그 스텔라, 스텔라. 아, 지금 제가 대신 보관하면서, 음, 키우고 있는데 그래도 처음에 데려갔을 때보다는 아이가 많이 뭐라고 할까 이렇게 오므라들었어요. 처음에 들어왔을 때는 탱탱했는데 잎장도, 어, 아유, 물이 부족해서 그런지, 음, 이렇게 조금 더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아, 얘 꼬, 꼬물이들. <laughs> 얘가, 얘가 뭐냐. 아, 샤인 브라이트? 샤인 브라이트? 아, 근데 분갈이 해준 것 같은데. 요는 작은 화분에서도 이렇게 물이 그냥 들었네. 골드 마운틴. 얘네들은 또 이름도 없어요. 이름도, 이름표도 없고. 얘는 흑장미, 흑장미. 와, 로제트 많이 작아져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분갈이 해준 거고, 얘도 알리에노르, 알리에노르. 요 아이도 오래된 아이예요. 이 목대가, 목대가 이렇게, 음, 오래된 아이랍니다. 이렇게. 아, 피노키오. 아이고, 여기 이번에 이제 자기 자리를 마련해준 레드 길바. 얘네 어미가 여기랍니다. 근데 그 사이 또 막 이렇게 옆에 자구가 이렇게 또 딸려 있어요. 아이고, 예쁘다. 와, 이렇게 해서 이제 그, 그 아이들 늘리는 방법이 이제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잎꽂이, 그리고 자구 번식하는 거. 네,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해서 얘네들이 이제 이렇게 다섯 개가 또 생기는 거예요. 음, 조그만 아이들이 이렇게 물이 들어가지고 예쁘네요. 로제아나, 로제아나, 그다음에 엔젤 조로, 샴바, 얼음공주, 연지곤지. 음, 얘가 이제 찰스톤, 찰스톤, 찰스톤이 이렇게 찰스톤도 그 특유의 아이, 아이 그 특징이 있어요. 그, 음, 블루 드래곤처럼, 어, 손톱에 검은 이렇게 반점이 있으면서 이렇게 찰스톤도 약간의 특징이 있답니다. 얘는 군생, 얘는 그냥 하나 있는 거 비슷한가요? 찰스톤? 음, 이렇게도 이렇게 하나만 따로 이렇게 키우는 것도 괜찮고요. 이렇게 군생인 아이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티엠. 음. 음, 예쁘죠? 정말 예뻐요. 이게 벤바디스, 벤바디스, 버버리 힐. 아, 홍등. 홍등도, 어, 활짝 그 잎장이 벌어진 것도 예쁜데, 어, 이렇게 오므려드는 것도 참 예쁘네요. 홍등. 이렇게 설에, 설해와. 어, 그 페러즈, 페러즈 이번에 그 명심 이다육에서 데려온 아이인데, 이렇게 이제 끝에가 약간 연보라색으로 이렇게 얘는 물이 드네요. 음. 와, 홍시도 이렇게, 음, 에케문스톤. 사과꽃. 사과꽃도, 어, 잎장 로제트가 지금 또 새로 이렇게 나오고, 여기 밑에 있는 아이들은 이제 하엽져서 질 것 같아요. 얘는, 얘는, 얘가 어, 아란타는 아닌 것 같죠. 아란타. 어, 이렇게, 어, 라인에 물이 들어요. 얘는 라인에. 참, 그런 구슬얽히 꽃대 정리 다 했답니다. 너무 지저분해서 꽃대 정리했고요. 이 별의 눈물, 별의 눈물. 제가 키우고 있는 별의 눈물은 아직 그, 어, 이게 지금, 음, 꽃을, 꽃대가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 아직 꽃이 피진 않았답니다. 샤포테 붉은 장미, 붉은 장미. 아, 이 아이도 예쁜데, 이 아이도 이름이, 네. 음, 예쁘다. 그새 제가 처음에 했을 때 지금 십육 점 삼 도, 십육 점 삼 도. 이게 문을 닫아놔서 그래요. 추워가지고 촬영하, 촬영할 때까지는 이게 문을, 음, 닫아놓고 촬영을 하고 끝나면은 문을 열어줘야 되겠죠. 근데 그 사이 온도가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요. 음, 이렇게 레티지아, 레티지아도 꽃대가, 페리도트도, 이 스펙트리아, 스펙트리아 철화. 와, 여기 누다. 음, 얘는 뭐, 뭘, 뭘로? 뭔노? 얘도, 아, 얘가 이제 그 김제 다육에서 데려온 아이거든요. 천오백 원. 이게 지금 두 개가 더 어디에 있, 있을 텐데, 아, 예쁘죠. 근데, 어, 이름을 얘도 그 김제에서 데려온 아이인데 얘는 백야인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이름 뭘까요? 다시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얘는 음, 페아라고 해서, 어, 해놨는데 얘는 키우고 보니까 아닌 것 같아요. 이름이 잘못. 그리고 이, 이 아이도 이름을 찾아줘야 될 것 같고요. 아, 이게, 이게 천오백 원 주고 데려와서 지금 키우고 있는 거랍니다. 아, 이렇게 솜니엄도, 음, 정말 너무 예쁘다. 나 패치핑크도 이번에 분-, 분갈이를 해줬어요. 아, 파키포리아도 여기 이렇게 음, 음, 러블리 로즈. 아, 예쁘죠? 러블리 로즈. 음, 요 밑에는 약간 이제 그늘질, 그늘져 가지고 좀, 어, 물든 아이들이 별로 없어요. 얘는 누브라는 저기 가운데에 있던 아이 여기에다가 옮겨놨고요. 얘도 얘는 그, 음, 금, 창금. 얘도 이름표가 없어요. 근데 참 예쁘네요. 그죠? 여기에다가 옮겨줘야 될 것 같아. 잠깐만요. 얘를 여기에다가 놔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를 여기에다 이렇게 햇빛 좀 더 받으라고. 어, 음, 이렇게 이쪽도 그래도 웃자란 아이 하나 없이 겨울을 잘 이겨내고 있답니다. 음, 여기 이게 블루초, 꽁에, 꽁에 비름, 꽁에 비름, 블루초. 지금은, 지금 여기 이렇게 새순이 나오고 있죠? 이게 죽은 게 아니에요. 잘, 어, 잘, 음, 어, 뭐라고 할까? 잘 보관 있다가, 보관했었다가, 이제 여기에서 잘 있다가 밖에 이제 봄 되고 날씨 따뜻한 데 나가면 다시 새순이 나온답니다.
그리고 여기는 아직 자리를, <laughs> 자리를 잡지 못했어요. 이 아이도 지금 분가 <laughs> 이렇게 좀 해줘야 되는데. 그리고 살구미 임금을 제가 지금 합식을 하려고 이렇게 내려놨어요. 이제 요거는 이제 영상을 찍어서 한번 올려, 올려드릴까 합니다. 보여드릴까 해요. 살구미 임금. 요 아이도, 요 아이가 아포리, 아포리. 와, 정말 대품이었는데 이만큼 남았네요. 음, 아르제. 아, 얘는 블루엘프. 저도 이렇게 블루엘프를 얘도 있고요. 또 블루엘프가 어딨냐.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있다. 블루엘프 이렇게, 어, 이렇게 좀 잘 키워가지고 이렇게 목대로 잘 키워서 저도 한번 작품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 아, 그리고 여기 백조 안에 이렇게 백조 지금 잘, 잘 보관하고 있어요. 네, 백조. 음, 이렇게, 아, 이십팔 분, 어, 빨리 내려가야 돼요. 내려가서 또, 어, 준비를 해야 하기 때문에, 아, 음, 아이들 눈 맞춤은 여기서, 여기서 맞춰야 될 것 같습니다. 참, 아, 여기 위에 이렇게 하엽진 거 보니까 또 요 아이들도, 아, 물을 줘야 될 것 같아요. 물을 다시 한 번 더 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사보에나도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 사보에나, 음, 블루드래곤, 스노우 엘리안, 음, 물방울베리, 물방울베리도 정말 대품이었는데 이렇게 파블로도, 그리고 이렇게 퍼 대품, 음, 큰 아이들, 음, 퍼플 딜라이트 염자 금이에요. 여기, 여기 하나소울에 얘는 숄리, 네, 숄리 마커스. 저, 쟤는 저희 제가 키우고 있는 마커스는 요게 최선인 것 같아요. 청솔, 그 다음에 야가, 야가 뭐였더라? 아이, 패스. 여, 용월, 용월, 용월. <laughs> 용월. 그 다음에 춘맹, 춘맹. 여기는 작년에 들어온 아이인데, 아, 잘, 좀 조금 상태가 그렇게 좋지만은 않아요. 그다음에 희성미인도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 이거 백조는 제가 키우고 있는 지금 백조고, 예, 그리고 이제 대품인 아이들, 짠.
와, 이 아이는 정말 와. 그 다음에 오비리데, 오비리데도 이렇게 음, 미인은 꽃이 그렇게 예쁜 것 같진 않아요. 미인 종류는. 얘도 미인 종류인가? 오비리데. 그리고 여기 음, 이렇게 아, 저기가 음, 음, 펜지, 펜지 대품인 아이들, 대품이, 대품 데리고 와서 이렇게, 음, 분, 음, 이만큼 살았어요. 대품인 정말 큰 아이 데리고 왔었는데. 아, 레드베리도, 와, 제가 제 거 이제 스텔, 제 거 스텔라. 아, 아직 자리를 못 잡았어요. 이렇게 만지면, 음, 흔들흔들 하답니다. 이게 루돌프. 어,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 아, 이게 날씨 좋은 날은, 아, 진짜 이게 비닐하우스에서, 아, 정말 아이들과 이렇게 분, 좀 상태 안 좋은 아이들 분갈이도 하면서 이렇게 지내고 싶은데 삼십 분 빨리 내려가야 된답니다. 아, 이상 채다육이었습니다.